자, 그 신사고 교과서에 있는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서 등차 수열에 대한 증명만 나와 있고 나머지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 대해서는 증명이 안 나와 있는데 그것들 문제를 바탕으로 그 교과서에 나와 있는 수열의 귀납적 정의 전체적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제목은 수열의 귀납적 정의. 그 예전에는 우리가 점화식이라고 불렀었는데 지금 이제 교과서에서 점화식이라는 표현이 안 나오니까 자, 귀납적 정의라고 얘기해서 보도록 할게요. 그럼 첫 번째 가장 먼저 나오는 게 뭐냐면은, 자, 거기 교과서 페이지에는 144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자, 등차 수열에 대한 점화식이라고 그냥 얘기할게, 얘들아. 자, 그래서 등차 수열에 대한 점화식이 어떻게 구성되는가? 근데 등차 수열의 점화식은 우리가 이렇게 보면 돼요. 자, 등차 수열의 정의가 뭐였냐? 그러면 일정한 값을 앞에 항에다 더했을 때 그 다음 항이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자, 뒤에 항에서 a n 플러스 1 뒤에 항에서 앞에 항을 빼면 어떤 숫자로 일정해진다. 그래서 얘를 우리가 뭐라고 불렀었냐면은 공차라고 했어요. 근데 등차 수열을 나타내는 점화식은 얘만 있느냐? 그거는 아니란 말이야. 뭐냐? 자, 우리가 배운 게 있었죠. 바로 뭐야? 등차 중항이라는 걸 배웠어요. 그러니까 점화식이라는 거는 항과 항 사이의 관계식인데 그 항과 항 사이의 관계식이 등차 수열에서는 그 등차 수열의 정의에 의한 요런 점화식이 있지만 또 하나, 가운데 있는 항의 두 배는 자, 양 옆에 있는 항의 합과 같다. 요거까지 등차 수열에 대해서는 두 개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거기 나와 있는 문제, 144페이지에 나와 있는 문제를 보면, 자, A1은 2가 되고, 자, AN 플러스 1은 AN 플러스 2가 되더라. 자, 요러한 식이 나와 있는데, 얘를 그러면, 자, 여기 AN을 좌변으로 이항을 시키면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은 2라는 식이 나오죠. 이때 그럼 당연히 아까 뭐라 했어? 뒤에 항에서 앞에 항을 빼면 어떤 숫자로 일정한데 얘를 우리는 공차라고 한다. 그래서 이 2가 뭐가 되느냐? 공차가 되는 거고. 자, 따라서 우리 등차 수열의 일반항에 의해서 AN은 A1 플러스 n-1의 공차인데, 자, A1은 2라고 나와 있고 공차 여기 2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따라서 AN은 2 플러스 n-1에 2라고 쓸 수가 있네요. 따라서 정리해주니까 2n이라는 일반항이 나오시는 거예요. 자, 거기 책에, 교과서 책에서는 어떻게 해놨느냐? 축차 대입을 했어요. 축차 대입이라는 거는 1부터 차근차근 대입해서 변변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눠주는, 이거를 이제 보통 축차 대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우리가 그 축차 대입을 할 거 없이 이 등차 수열의 점화식이 어떤 꼴인지를 알면 바로 첫 번째 항 나와 있고 공차 나와 있고 바로 일반항 찾아서 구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등차 중항으로 표현된 애들은 어떻게 구할까? 자, 예를 들어서 볼게요. 자, A1은 1이고 A2는 3이다. 근데 2배의 AN 플러스 1이 AN 플러스 AN 플러스 2다. 이런 식으로 주어져 있다. 그러면 아, 이 식 뭐다? 바로 등차 중항이네 라고 외우시면 훨씬 빠르겠죠. 그러면 볼 거 없이, 자, 우리 등차 수열은 뒤에 항에서 앞에 항을 빼면 앞에서 뭐랬어? 공차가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아, A2에서 A1을 빼면 공차 D가 나오겠네. 자, 대입을 해주시니까 3-1은 2다라고 해서, 자, 얘가 공차로 주어졌고, 자, 첫째 항이 얼마? 1이기 때문에, 자, 중간 과정을 약간 생략할게요. 자, AN은 첫 번째 항 플러스 n-1에 2예요. 따라서 2n-1이라는, 자, 이러한 등차 수열의 일반항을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페이지 145페이지에 보면은 교과서 문제 1번에 1번은 등차 수열이고, 자, 1번에 2번을 보도록 할게요. 그럼 걔가 뭐냐면 바로 등비 수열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모든 수열은 정의가, 이러한 수열들은 정의가 중요한데, 자, 등비 수열이라는 건 뭐냐? 아, 앞에 항에다가 일정한 수를 곱해주면 그 뒤에 항이 나옵니다. 따라서 자, 등비 수열의 대표적인 점화식은 a n 플러스 1은 r배 an이 됩니다. 근데 얘가 이렇게 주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뭐냐? 아, an분의 an 플러스 1이 r이다. 자, 뒤에 항을 앞에 항으로 나눠주니까 어떠한 수로 일정하더라. 그래서 얘네 둘을 우리는 뭐라고 했었느냐? 바로 공비라고 했어요. 자, 또 하나 앞에서 등차 수열에서 우리 등차 중항을 했듯이 등비 수열에서도 뭐가 나오냐? 아, 등비 중항이라는 게 나와요. 그러면 자, 등비 중항은 뭐였냐? 가운데 있는 항의 제곱은 양 옆에 있는 항의 곱과 같더라. 그래서 자, 이 두 가지가 등비수열의 점화식입니다. 그러면 자, 거기 문제 1번에 2번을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자, A1은 3이고, 자, AN 플러스 1이 2배의 AN 이렇게 나와 있으면, 아, 얘가 요 2가 바로 공비가 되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등비수열 우리 일반항 알잖아. AN은 A1 곱하기 공비의 n-1제곱이다. 자, 요거를 알고 있으면, 자, AN은 대입만 하면 돼요. A1이 얼마? 3. 공비가 2. 그래서 2의 n-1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자, 이번에는 등비 중항에 관련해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 등비 중항. 자, 예를 들어서 자, A1은 1이고, 자, A2가 2다. 자, 이때 AN 플러스 1의 제곱이 AN 곱하기 AN 플러스 2다. 자, 이렇게 주어져 있으면, 자, 이거 뭐? 등비 중항이네. 그러면 AN으로 구성되어 있는 모든 수열은, 그 AN으로 구성되어 있는 수열들은 등비 수열이기 때문에 어떻게? A2는 R 곱하기 A1입니다. 그래서 대입을 해주면 2는 R, A1이 얼마야? 1이지. 따라서 2가, 아, 얘가 공비가 되겠구나. 따라서 AN은 첫 번째 항 곱하기 1이니까 생략해서 공비 2, 2의 n-1제곱입니다. 라고 일반항이 나오는 겁니다.